겨울이었습니다. 눈이 쌓인 언덕길. 어머니는 제 손을 꼭 붙잡고 말했습니다. 여긴 미끄러워. 엄마 손 꼭 잡아. 그때 저는 알았습니다. 믿음은 앞서가는 게 아니라 따라가는 것이라는 걸요. 누군가를 신뢰하고 그 손을 놓지 않는 것. 사도 바울도 자기 민족 이스라엘을 그렇게 바라봤습니다. 하나님을 안다고 말했지만 하나님의 손을 놓고 다른 길을 가고 있었던 사람들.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. 로마서 십 장 일 절에 보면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. 이스라엘은 열심이 있었습니다. 기도하고 율법을 외우고 예배를 지켰지만 자기 의를 세우려 했습니다. 그러나 구원은 내가 쌓아 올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은혜입니다. 율법의 마침은 그리스도시니 의를 믿는 자마다 이를 얻느니라. 그리고 바울은 말합니다. 말씀이 너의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. 구원은 머나먼 신비가 아닙니다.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입술, 부활하신 그분을 믿는 마음 안에 이미 구원은 와 있습니다. 그리고 바울은 외칩니다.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. 누구든지입니다. 잘난 사람만이 아니라 넘어진 사람도, 과거에 실수한 사람도, 오늘 주님 앞에 처음 서는 사람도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 순간 구원이 임합니다. 이사야도 말했고 요엘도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. 내게로 돌아오라. 내 이름을 부르라. 내가 너를 구원하리라. 사랑하는 여러분, 지금 그 이름을 작게라도 불러보시겠습니까? 예수님, 그 이름 안에 용서가 있고 회복이 있고 구원이 있습니다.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부르면 구원이 옵니다. 지금 당신에게도 말입니다.